자, 6경기 치렀고 리그 초반이긴 하지만 볼튼의 상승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시엔. 한 번에 시엔! 이야! 자, 밀레르에게 정확하게 연결이 됐고, 밀레르! 다시 한번! 와! 와, 제이드 존스의 2주 3주 결장. 종용 3개월 결장. 3개월. 이거는 조금 위기다. 벨라. 설마. 와, 설마 했는데 역시나. 중거리 슛 항상 조심해야 되고. 머피. 와, 진짜. 아, 옵사이드. 아니, 아니, 리그 꼴등인데, 볼튼. 이청용이 복귀합니다. 경기력 53%긴 한데, 아, 이청용 잘해주겠죠? 자, 두 번째 큰 부상에서 돌아온 이청용이고요. 지금 이 상황에서 이청용이 볼튼의 구세주가 되어줘야 됩니다. 은비안바 때려 그냥. 걸어! 아, 와, 의심 1도 없이 들어간 줄 알았는데. 자, 뒷공간 플로레스고요. 아직은 동료 선수들이 없는데 이거 페널티킥! 와, 아, 완전히 속았다. 서포드 로켓이라고 이 선수 우리가 지난 첫 번째 시즌에 팔았던 선수인데, 아, 로켓. 자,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게임. 아직 전반이고 시간 많고 이청용 돌아왔고. 그렇죠. 그렇죠. 밀레르! 그렇지! 따라가자, 따라가자. 자, 1점 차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우리 충분히 빠르게 동점골 가면은 역전까지 가능하고요. 이청용 잘 끊었고. 자, 이청용 경기력 65%까지 돌아왔습니다. 오케이, 이청용 끊었죠? 밀레르. 자, 제이드 존스 있다, 여기. 그렇죠, 그렇죠. 이거 진짜 완벽한 기회! 오! 여기서 너무 잘 끊었죠. 여기서 밀레르 패스. 아, 좋았다. 아, 그래도 이청용이 복귀했고, 저는 어느 정도 지금 후반 경기력에서 가능성을 봤고요. 다음 경기가 FA컵 3라운드. FA컵은 그냥 로테이션 시키고 져도 돼요. 이거 FA컵은 져도 돼. 근데 리그 1이라서 2군 나와도 그렇죠. 바카요코가 멀티골 넣어주면서 FA컵 올라가면 좋죠. 왜냐면은 이렇게 상금, 소소한 상금 받을 수 있으니까. 재정이 지금 75억 마이너스 <laughs> 300억 남았네요. 4시즌 동안 300억 갚았네. 자, 이청용 복귀 두 번째 게임. 이번 경기는 그래도 경기력이 70% 이상까지 올라와서 더욱더 기대가 되는 경기인데, 제이크 리버모어. 안 돼요, 안 돼요. 놓치면 안 돼요! 너무 <laughs> 숟가락으로 밥 떠먹듯이 너무 간단하게 먹혀버리니까. 시엔 좋았다. 찢었다. 아우, 좋아요.
자, 여기서 페널티 너무 좋아요. 페널티는 이청용? 이청용 한번 차게 할까? 이청용 기 한번 살려. 오랜만에 골맛을 봅니다. 이청용 1대1. 아, 이청용 진짜 오랜만에 골을 넣었네요. 이 골이 이청용에게 좀 굉장히 자신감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이것도 천천히 막으면 돼. 아, 진짜 뭐하냐. 아, 지금 뭐하는 거죠? 이게 축구냐? 막아. 오! 오! <laughs> 이게 축구다. 밀레르 한 번에 리키 제이드 존스 뒷공간 털었고 슈팅! 아, 진짜 왜 이렇게 진짜 너무 안 들어간다. 경기는 박빙, 슈팅도 박빙, 점유율도 박빙. 리버모어. 와, 나 미치겠다. 아니, 저렇게 쉽게 슈팅을 때리게. 아, 더비한테 또 패배. 아, 전술 문제인가? CN을 올리고 이청용 내리고 이렇게 가자. 이렇게 가는 게 더 나은 것 같은데. 그냥 4-4-2, 정석적인 4-4-2로 괜히 까불지 말고. 이제는 진짜 리그 중반까지 왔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승리가 좀 필요해요. 그렇지, 그렇죠! 와, 이거 뭐야? 밀레르의 엄청난 골이 나왔어요. 홈에서 이런 화끈한 경기력을 해줘야 돼요, 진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우! 아, 좋아. 뭔가 분위기 좋아. 한 번에 밀레르고요. 자, 좋다. 중앙에 아무도 없다. 그렇죠! 차면 돼! 그렇지! 2대0. 이청용, 제이드 존스, 밀레르. 그렇죠! 와, 우리 볼튼 지금 전반에 3골 넣어본 게 지금 얼마만인가요? 자, 이렇게 경기 끝나면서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화끈한 경기 했고요. 5골이나 집어넣으면서 볼튼이 이렇게 되면은 14위까지 올라가고 카디프와의 승점 14점. 남은 경기는 21경기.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이 기세를 좀 우리가 이어나갈 필요가 있는데 다음 경기까지 상대가 프렘이네요. <laughs> 왜 하필 여기서 또 프렘이야. 미치겠다. 자, 위기는 또 기회라고 우리 프렘까지 우리가 잡아낼 수 있다면 우리 분위기 진짜 잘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대는 리그 2위인 풀햄. 항상 이제 챔피언십이나 프리미어리그 왔다 갔다 하는 팀이기 때문에 전력차는 솔직히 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겨내야죠. 데클란 존, 밀레르. 오! 오! 야, 이거 행운의 골이 나올 뻔 했는데, 아, 이거 볼튼이 지금 생각보다 공격권을 많이 가져오면서, 자, 은근히 할만해요, 지금. 자, 밀러 좋고. 데클란 존, 이청용! 토마스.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아우! 막아야죠! 아, 옵사이드! 아, 마지막 터치했던 바르가스가 조금 앞서 있었네요.
우리 좀만 결정력 잘 살리면 대어를 이번 라운드에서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 괜찮은 위치에서 프리킥. 자, 키커는 이청용. 올렸고 밀레르! 그렇지! 도움에는 이청용. 이청용도 너 기가 막히게 잘 올렸죠. 자, 상대는 강팀 풀럼이기 때문에 절대 안주할 수 있는 스코어는 아니고요. 당장이라도 우리가 골을 먹힐 수 있기 때문에 추가골이 좀 필요해요. 수비적으로 안 할게요, 지금. 아, 바로 막혀. <laughs> 진짜. 입이 방정이다. 87분. 자, 여기서 골을 좀 넣어줘야 돼요, 이기려면. 그렇죠. 천천히 좀 경기장 넓게 써도 돼요, 우리 선수들. 좋아요. 갤러웨이. 오! 자, 여기서 페널티킥! 지난 경기에서 밀레르 두 골 넣으면서 골 감각 좋기도 하고 이번 경기에서도 골 하나 넣었잖아요. 멀티골 갑시다. 자, 88분에 진짜 너무 좋은 기회가 왔고요. 자, 설마. 와! 아, 이거를 못 넣어주면 밀레르, 씨. 이제는 일정이 18위인 레딩, 5위인 브리스톨 시티와 두 번 경기를 치르는데 하나는 FA컵, 8위 카디프, 1위 브렌트포드. 남은 일정이 좀 만만치 않네요. 스토크, 세필즈, 블랙번, 왓포드, 허더즈필드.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위기는 곧 기회고 여기서 우리가 잘해낸다고 하면은 쭉쭉쭉 올라갈 수 있는 거고 승리를 못 거두면은 잔류를 하는 거고요. 다음 경기 18위인 레딩은 무조건 잡아야 돼요, 우리가. 자, 볼튼 홈이고요. 상대는 18위인 레딩. 더 이상의 설명은 그냥 생략하겠습니다. 레딩의 공격. 그렇죠. 그렇게 공격이 위협적이진 않아요, 레딩이. 확실히 하위권 팀이라 그런지 이런 기회를 잘 살려야 되는데, 자, 잘 베꼈고 제이드 존스. 아, 이런 거 일단은 하나 놓쳤어요. 이런 거 계속 안 들어가면은 패배 시그널이거든요. 그렇죠. 청용아. 자, 이청용 달린다. 좋아요. 빨리. 그렇지. 바뀌고. 폴리티! 이거거든요. 좋아요. 이청용이 거의 한 40m 드리블 치면서 이청용이 다 만들어낸 그 상에, 밥상에 폴리티는 숟가락만. 자, 이청용이 살아나면 볼튼도 덩달아 살아납니다. 자, 한 점 차는 아직 배고프다. 분위기 탔을 때 더 강하게 공격을 해야 되고, 톰 밀러. 아, 까비. 윌리엄스, 샘 휴즈 올렸고, 밀레르! 야, 볼튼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요, 진짜. 그렇지요. <laughs> 너무 쉽게 막는데. 좋아. 이청용. 아, 템포 자체가 빨라졌어요, 지금. 밀레르 다시 이청용. 그냥! 아, 아니 진짜 이렇게 게임이 잘 풀릴 때는 공격 템포부터가 달라요. 근데 지금 템포가 너무 좋은데? 와, 죽인다. 와, 이거 뭐야? 오. <laughs> <laughs> 이게 뭐야? 옴니로손 이게 <laughs> FM이지. 아, 이거 진짜 FM이 FM 했다. 너무 좋은데? 잘 떨궜고, 와, 4대0. 전반 38분 만에 우리 볼튼이 4대0 만들어내면서 이제는 진짜 퇴근해도 되겠다. <laughs> 자, 이렇게 레딩까지 4대0으로 잡아내면서 전반에만 4대0. 체력도 우리 선수들 많이 아꼈고요. 특히 이청용 선수를 되게 아꼈어요. 이게 너무 좋다. 볼튼 진짜 약간 지금 포기하고 있었는데 진짜 플레이오프 한번 도전을 생각을 해봐도 될 것 같아요. 남은 경기가 19경기나 남았고, 자, 일단은 브리스톨 시티와의 경기 봅시다. 이런 브리스톨 시티, 본머스, 노팅엄 포레스트 이런 팀들과의 경기가 너무 중요하거든요. 이기면은 거의 승점 6점짜리 경기이기 때문에 쭉쭉 따라잡을 수가 있어요. 이번 경기 이기면 진짜 우리 분위기 제대로 탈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여기서 지면은 진짜 제대로 찬물. <laughs> 이지그로브 좋다. 늦게, 와, 옵사이드. 그렇죠. 아, 톰 밀러가 중원에서 지금 되게 좋은데 요즘. 밀러요? 그렇지. 패스 너무 좋았고. 아, 자, 이거 좀 위기다. 아이고. 아, 볼튼은 진짜 좋은 두 개의 기회를 놓쳤고 브리스톨은 이렇게 한 번에 좋은 기회를 잘 살리네요. 확실히 상위권 팀답죠. 자, 전반 막바지에 골을 좀 만들어냈으면 좋겠어요. 자, 데클란전 턴 좋았다. 나이스! 그렇죠! 밀레르! 와, 최근에 밀레르 폼 너무 좋은데? 한 번에. 그렇죠! 밀레르! 와! 밀레르 진짜! <laughs> 이렇게 되면은 거의 뭐 추가 시간에 두 골을 넣은 거예요. 붙어서. 그렇지. 아, 수비 너무 좋다. 잘 떨궜고 제이드 존스! 자, 그렇지. 카드만 조심하고. 와, 패스 봐라. 진짜 미쳤다. <laughs> 와, 볼튼 뭐죠? 아니, FM이 근데 한번 기세 타면은 진짜 막 질 경기도 이기고 막 그래서. 자, 볼튼 최근에 무적 함대 모드 질 것 같지가 않습니다. 아, 좀 골 이상하지 않나요? 아, 이거 맞아? 여기 좀 막아주지. <laughs> 자, 볼튼이 바로 기회를 잡았고, 톰슨, 크로스, 밀레르! 질 것 같지가 않아. 아, 진짜 미쳤네, 볼튼. 특히 밀레르 지금 나오는 경기마다 계속 골을 넣고 있어서. 이청용도 있잖아요. 자, 톰슨, 밀러, 좋다. 티키, 타카, 데클란 존, cutback. 와, 바르셀로나죠? 지금 저희 팀.
아, 밀레르 해트트릭. 공간이 많죠? 갤러웨이. 좀 더 빠르게. 와, 진짜 미친놈들 진짜. 4대1 승리. 밀레르의 이번에도 해트트릭이 있었고요. 경기마다 4득점씩 하고 있고 6위인 브리스톨 시티와의 승점은 이제 단 10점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우리가 3일 후에 브랜드포트를 만납니다. 리그 1위.